감사한 내용을 잠깐 나누면요. 어, 아마 금요 중보기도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들으셨을 텐데 우리 주 목사님이 특새 전에 작정을 하고 특새 기간 동안 철야를 하겠다고 이렇게 선포했는데 제가 좀 전에 올라오면서 물어봤어요. 특, 철야했냐? 철야했대요. <laughs> 혹시 이제 철야를 하고 싶은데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이번 기회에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이 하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저도 어제는 정말 영적으로 많이 내가 공격을 받는구나, 그래서 굉장히 막 비몽사몽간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제 밤부터 회복시켜 주셔서 예, 힘이 나는 걸 보니까 어제 기도가 많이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확인했고요. 두 번째로는 또 우리 교구 목사님 한 분은 어제 설교를 이렇게 나름대로 정리해서 교구 식구들하고 이렇게 공유하는 걸 보면서 아, 이번 특새에 특별한 은혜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하고요. 오늘은 찬양한 팀은 일부 예배 찬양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제목은요, 두 가지의 다른 방식입니다. 두 가지의 다른 방식. 한마디로 말해서 두 아들 모두가 주님을 떠나는 다른 방식의 삶을 살아왔다, 그런 거죠. 장남과 차남의 그 근본적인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난 안 그런데 하고 기분 나빠할 필요 없어요. 일반적으로 장남들은 보수적이다. 많이 들어봤죠? 왜냐하면 내가 딱 태어나는 순간 모든 게 내 세상이에요. 다 나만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남들은 상황이 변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보수적인 성향이 있어요. 차남은 어떨까요? 차남은 태어나는 순간 이미 주인공이 따로 있어요. 모든 사랑을 독차지하는 장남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걸 이겨먹어야 돼. 그래서 차남들은 굉장히 창의적이죠. 뭔가 새로운 걸 자꾸 시도하게 돼 있어요. 왜? 그렇지 않으면 눈에 안 띄니까. 그러다 보니까 차남들이 잘못하면 구박덩어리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넌 왜 이렇게 난리냐? 왜 이렇게 번잡하냐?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남과 차남의 이야기도 그런 식으로 팀 켈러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걸 보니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비슷하구나. 근데 우리 교회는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주성호 목사님 차남인데 아주 모범적이에요. <laughs> 대개 차남들이 이렇게 막 하는데 또 우리 장남인 이기영 목사님이 또 안 그런 거 보면 이상해요. <laughs> 이제 이게 다 똑같은 건 아닌데 하나님께서 장남과 차남을 태어날 때부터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제 두 아들의 아버지인데 이 장남과 차남이 그걸 딱 보여줘요. 첫째 아들은 굉장히 모범생이에요. 부모 말을 어기지 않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삶을 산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부모를 거역합니다. 그러니까 그 뿌리를 볼 수 있는 거죠. 아시는 것처럼 차남은 아주 대바라졌어요. 그래서 부모에게 유산을 달라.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고대 세대 사회에서 유산은 장남에게 두 몫을 줘요. 언제나 두 몫을 주고 차남에게 한 몫을 주니까 삼분의 이를 요구하는 건데, 재산이 대개 부동산이잖아요. 그 부동산의 삼분의 일을 요구한다는 건 뭐냐면 땅을 팔아야 되거든. 갑자기 돈을 주려면 땅을 팔아야 되는데 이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땅이 자기의 생명과 같았어요. 그러니까 땅을 팔아서 자기 생전에 땅을 처분한다는 자체는 자기의 생명을 쪼개는 그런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차남이 요구한 그 재산에 대한 걸 보면 그 원어적으로 생명이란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생명을 요구한 것이니까 아버지의 죽음을 요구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기꺼이 아들에게 유산을 줬다. 이 말도 안 되는 사랑, 마구 퍼주는 사랑, 계산하지 않고 베푸는 사랑의 시작인 거죠. 물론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돌아왔을 때 그것에 대해서 앞뒤 가리지 않고 무조건 용납하는 그 사랑까지 다 포함해서 탕부 하나님. 이 탕부라는 건 탕자의 아버지가 아니라 방탕한 아버지란 뜻이에요. 허랑방탕한 아버지, 마구 허비하는 아버지, 그런 뜻이죠. <laughs> 우리 아내도 처음에 탕부 하나님이라 해서 아, 탕자 아버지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비슷한 생각을 할 것 같아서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새벽에 나오긴 나왔지만 졸다 가기 때문에 뭔지 모르고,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 생각 갖고 듣거든요. 자기 생각 갖고 반응하고. 이 둘째 아들의 요구한 것이 어마어마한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 공동체제로 볼 때는 이런 인간은 죽여버려야 돼. 죄송하지만. 그래서 원래 나중에 이제 보겠지만 아버지가 동생이 떠난 다음부터 계속 마을 어귀 기다린 건 뭐냐면 돌아올 때 아버지가 보기 전에 동네 사람이 발견하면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그래서 돌에 맞아 죽지 않게 하려고 아버지가 처음부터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건 공동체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남이 한 짓은 정말 누구도 용납할 수 없는 아주 못된 짓이에요. 아주 죄인인 걸 다 알죠. 그런데 문제는 큰아들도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일 절, 십오 장 일 절을 보세요.
이 비유를 누구에게 예수님이 했는가가 중요하죠. 자, 십오 장 일 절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어 가까이 나오니. 세리와 죄인들이 막 오는데 그 당시에는요, 이 죄인들과 함께하면 똑같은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가는 데마다 세리와 죄인들이 쫓아오니까 이 기분 나쁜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이 절이에요. 이 절 시작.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두 부류가 있었죠. 세리와, 세리와 죄인들, 누가 봐도 죄인이라고 인정할 만한 문제성 있는 인간들이죠. 그런가 하면 누가 봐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자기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면서 먹기를 탐하는 인간 막 그러면서 죄인들하고 하는 수군대는 사람도 있었죠. 그, 그들 앞에서 비유로 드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누구를 향해서 이 말씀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이제 세 가지의 비유를 얘기하잖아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우리, 우리는 보통 아, 탕자에 대한 이야기니까 둘째 아들, 이름하여 세리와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무조건 용납한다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보지만 예수님의 주 청중 대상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계속해서 복음서를 보면 계속해서 지적하고 정죄하고 야단치면서 회개하라고 외치는 건 세리와 죄인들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죄인인 줄 알고 주 앞에 겸손하게 나오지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는 문제가 없다, 우린 죄인이 아니야, 이런 태도거든요. 이건 뭐냐면 구주가 필요 없는 상태, 예수님이 필요 없는 상태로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 두 가지 방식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는 두 가지 방식을 이 두 종류의 사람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탕자는 노골적으로 죄를 짐으로 아버지를 떠났어요. 아버지한테 못된 짓을 함으로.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말을 순종하면서 아버지를 떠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교회 성도들은 이 큰아들에 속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결과적으로 내가 항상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첫째 아들과 같은 식으로 주님을 떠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겉으로 볼 때는 달라 보이지만 그 뿌리를 보면 아버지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재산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큰아들이 순종하고 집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아버지한테 분노하는 이유는 뭘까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둘째 아들을 용납하는 순간 삼분의 일은 이놈이 까먹었어. 나머지 삼분의 이는 자기 건데 그 삼분의 이를 또다시 삼분의 일을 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남에게 늘 남아있는 재산의 두 몫을 주고 차남에게 삼분의 일을 주는 거니까 삼분의 일을 까먹어서 삼분의 이만 남아있는 재산이 줄었잖아요. 다 자기 건 줄 알았더니 막내 아들, 둘째를 또 용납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순간 단순히 환영이 아니라 상속권이 또 주어지니까 자기 재산의 삼분의 일을 또 떼어줘야 되는 그것을 계산이 되는 거죠. 그 아버지가 기분 나쁘고 아버지가 뭘 좋아하는 거 상관없어요. 그냥 내 재산이 줄어드는 것에 대하여 분노하는 거죠. 두 가지 방식. 예수님을 떠나는 두 가지 방식. 자기가 자기의 구주가 되는 두 가지 방식. 방탕한 둘째는 자기 마음대로 도덕률을 깨트리면서 마음대로 살면서 나는 주님이 필요 없습니다. 내 식대로 살겠습니다. 이게 둘째 아들의 모습이라면 첫째 아들은 눈에 띄지 않지만 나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모든 도덕을 다 지켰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내가 주인이고 내가 구주입니다. 놀랍죠. 많은 분들이요, 왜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냐면 첫째 아들처럼 자기가 주인이에요. 자기가 구세주예요. 예수님이 필요 없어요. 내가 옳으니까. 그것을 보여주는 게 이제 십오 장에 우리가 볼 수 없는 원어로만 볼 수 있는, 영어 성경으로는 좀 나와 있어요. 이제 뒷부분에 보면 아버지가 잔치를 벌리고 했는데 아들이, 큰아들이 화를 내고 안 들어가죠. 우리 이십팔 절을 보세요. 이십팔 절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여러분, 이게 우리 때는 지금 애들이 이제 막 하고 하나밖에 없고 들어왔기 때문에 버릇이 없어졌지만 고대 근동에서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 당시에는 아버지의 권위가 사실은 하늘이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함부로 대한다, 아버지의 말에 거역한다, 아버지가 초청하러 직접 나왔다, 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 이상한 아버지인 거죠. 그러니까 아들이 막 씩씩대고 있으니까 들어오라 그래! 그러면 되는데 와서 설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지금 뭐 아들하고 뭐 지금 아버지로는 이해되지만 그 당시 고대 근동에 이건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나와서 권해요.
근데 이십구 절 보세요. 이십구 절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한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원어로는 이두 그래갖고 뭐냐면 영어 성경에 룩 그랬어요. 아버지한테 아버지 그게 아니에요. 여보세요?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이런 거예요. 여기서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냥 아버지한테 정중하게 한 것처럼 보이지만 원어적으로는 보세요! 이런 거예요. 보통 사람한테 화가 났은 것처럼 여보세요! 이거를 우리 한글 양기지만 이제 그 팅게라 목사님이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그 아버지에게 그 말했다는 건 뭐냐면 정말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큰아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아버지한테 이렇게 대들고 있는 거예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버지한테 따지는 거죠. 뭐라 그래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이제까지 순종했기 때문에 나는 얼마든지 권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이러면 안 되죠. 어떻게 두 아, 저렇게 막, 막내 차남 나쁜 놈을 그냥 받아들입니까? 최소한 나한테 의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고 따지는 거예요. 아, 야, 그런 인간이 있구나. 나는 그러지 않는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화난 사람 많잖아요. 하나님 뭐예요? 왜 우리 집에 기도응답 안 해주는 거예요? 예? 심지어 우리 이제 할아버지 되고 싶으신 분들 화나 있잖아요. 왜 우리 아들 며느리 다 애를 안 줘갖고, 응? 저 담임 목사는 저렇게 손자 자랑하는데 나는 뭡니까? 화가 팍 나 있잖아요. 그죠? 사실은 저도 예전에 고백했지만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 입시에 떨어졌을 때 화가 났다니. 내가 이렇게 담임 목사로 애쓰는데 아버지 하나님이 애들, 우리 아들을 당연히 고등학교 입학 시험에 붙여줘야지. 이게 뭐냐고. 이거 이제 그 특목고 그 명지고에 시험을 쳤는데 두 번 떨어져 갖고 제가 목회할 맛이 안 나더라니까요. 우리 아내한테 혼났어요. 그런 말 해갖고 사실은. 근데 그때는요 그랬어요. 알고 봤더니 장남의 마인드가 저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목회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아버지는 당연히 내 요구를 들어줘야 되고 내 기도에 응답해야 된다는 마음이 딱 있는 거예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 가정을 인도하지 않아요.
필요할 때 왜 안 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했으면 당연히 우리 자녀들이 주 앞에 돌아와야 되고 예수 잘 믿어야 되고 사업이 잘 돼야 되고 그리고 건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 있는가? 이런 큰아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런 모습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하나님 앞에 노골적으로 화를 낼 수 없으니까 이게 다른 이웃에게, 아내나 남편이나 부모나 자녀나 성도들에게 화를 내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명분은 뭐냐면 어떻게 교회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냐. 그 명분을 가지고 화를 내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이웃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이웃에게 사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는 거는 결국 하나님에게 화를 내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형상인데 그 형상한테 화를 내는 건 뭐예요? 하나님한테 화를 내는 거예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그걸 거침없이 해요. 그 안에 뿌리를 보면 하나님에 대한 불만과 분노가 그렇게 표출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 앞에 화를 냈다는 표현을 하고 싶지 않죠. 인정하고 싶지 않죠. 그러나 여기 큰아들이 평상시에는 한 번도 어김이 없었어요. 왜요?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아버지 재산을 다 바꾸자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만약에 정말 순종하는 아들이었다면 아버지가 잔치를 벌리면 내가 기분이 나쁘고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하신 일인데 다 이유가 있는 거지 하고 순종하는 게 마땅하지 않을까요? 동의하세요? 정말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잖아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걸 주기 원하시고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돼도 아버지가 하는 일은 다 옳습니다. 내가 미련해서 잘 몰라요. 다 인정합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이게 큰아들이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하신 일이 없더니 내가 내 모든 것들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큰아들의 모습입니다. 결국 다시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기 자신이 주인이며 구원자가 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모든 도덕률을 깨트리면서 내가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탕자처럼 아버지를 떠나서 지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내가 주인인 거예요. 큰아들은 어떻게 해요? 모든 도덕률을 지켜요. 모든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뭐예요? 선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선한 삶을 삶으로 아버지는 당연히 내 요구를 들어줘야 합니다. 내 기도를 들어줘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셔야 합니다. 누가 주인인 거예요? 내가 주인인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평상시에 어마어마한 죄를 지으면서도 우리는 그 죄인 줄 모르니까 회개하지 않고 늘 내 마음속에 분노가 꽉 차니까 말씀도 안 들어오고 기도도 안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사실 회개가 없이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려면 내가 죄가, 죄인인 걸 인정해야 되잖아요. 죄인들은 죄인인 걸 인정해. 누가 봐도 아니까. 근데 탕자는 오히려 나중에 잔치에 참여해서 기쁨을 누려요. 근데 맏아들은 결론적으로 안 보여. 잔치에 참여했는지 안 참여했는지는 안 보여요. 우리가 볼 때까지는 잔치에 참여하는 기쁨이 없었다는 거죠. 나는 한 번도 아버지를 거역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권리가 있습니다. 나는 이런 문제를 같이 상의할 자격이 있습니다. 장남은 그의 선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잃는, 잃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선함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을 잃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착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착하기 때문에 그 착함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엄밀히 말하면 탕자와 다를 바가 없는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감격이 없고. 잘 생각하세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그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이면에 내가 이렇게 옳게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당연히 내 기도를 들으셔야 되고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 주셔야 한다는 그 마음이 가득해서 상황을 볼 때 불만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서 마르게 분노가 생긴다면 그건 첫째 아들의 모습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항상 기쁨은 없는 거예요. 잔치에 참여하는 기쁨은 없는 거예요. 무거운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내일은 요것에 관한 예화를 아마데우스라는 그런 배, 어, 모차르트와 그 경쟁자 이야기를 적용해서 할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같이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생각할 건 뭐냐면, 나는 첫째 아들인가 둘째 아들인가. 어제도 질문했지만 하세요. 난 누가 봐도 탕자라. 난 누가 봐도 엉터리다. 그런 사람인가? 아니지. 나는 엉터리는 아니야. 난 신앙생활 잘했어. 그런데 정말 내 안에 기쁨이 있는가? 잔치를 경험하는 기쁨이 있는가? 하나님에 대한 분노는 없는가? 그런 숙제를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